안녕하십니까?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건망증 그리고 천연치료. 건망증은 많은 분들이 건망증 때문에 고생을 하십니다. 나이 잡수신 분만 건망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중년에서 더 많이 건망증을 호소하시며 또 놀랍게도 젊은이에게서도 대단히 많은 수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운 것, 그런 것을 우리 뇌에다가 저장을 하고 또 기록을 해두고 필요할 때 다시 꺼내 쓰는 기억을 다시 상기시켜서 우리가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응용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뇌세포는 서로 교감작용을 하며 교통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교통을 하는 거니? 전기의 흐름, 그리고 신경 전달 물질, neurotransmitter라고 해서 이것은 호르몬이기도 하고 효소이기도 하고 아직도 그 정체가 어디에 꼭 규명할 수는 없으나 신경 전달 물질로 인하여 모든 정보는 전달되고 이 기억을 저장하는 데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보를 아주 잘 뇌세포에다가 기록을 해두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의심하면서 글쎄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면서 관심 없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어떤 일을 전혀 두 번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의지로 거절하는 그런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저장할 때 그 상황이 어떠했느냐가 또한 다시 기억나게 하는 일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물론 나이가 드시는 분이 그 노쇠함으로써 기억이 많이 쇠퇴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뇌세포는 마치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듯 그렇게 뇌세포가 퇴화, degeneration, 퇴화해서 떨어져 나가고 다시 재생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런 것을 더 신속하게 촉진을 시키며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가 하는 것은 상당히 우리가 알아볼 만한 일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자, 이 기억이라는 것이 예를 들면 우리의 팔을 움직이는 운동신경은 우리의 뇌의 한 부분에 속해 있습니다. 그것을 파괴를 시키면 손의 운동이 안 되고 또 거기가 중풍 같은 것으로 문제가 되면 마비가 오고 이렇게 분명히 한 장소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억은 참 이상한 것이 어느 한 일정한 방이나 창고나 장소나 그런 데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배우는 것은 일단 우리 뇌에 들어가면은요, 해마라고 하는 그 곳에 정보가 들어가면 거기서 어디에다가 저장을 할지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전거를 배운 그것이 저장되는 곳이 있고 또 피아노를 배운 그것이 저장되는 곳이 있습니다. 뇌가 어느 정도 손상을 받는다고 해도 이러한 것은 여전히 한번 배워둔 거, 예를 들면 타이프라이터를 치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계속 다시 기억이 나며 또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억에는 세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주 짧은 몇 초에서 몇 분 혹은 조금 더 길어서 10여 초 이렇게 저장하는 짧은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일생을 기억하고 있는 장기 기억이 있죠. 그 다음에 또 이 눈이나 귀를 통해서 어떤 소리가 딸까닥 하고 지나갔을 때에 그것을 딱 포착하는 그런 기억이 있고요. 본 것을 슬쩍 눈가로 지나쳐 본 것인데 벌써 기억센터에 기억이 되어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기억에 대해서 많은 학술적인 과학적인 그것을 말씀 나누기보다는 자, 우리의 생활 습관과 기억이라는 것이 어떻게 관련 지어지고 있는가. 한 4, 5년 전입니다. 53살쯤 되신 분이에요. 시골 생활을 하고 있고 또 채식을 한 지가 10여 년이 훨씬 넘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날이 가면 갈수록 기억이 대단히 나빠진다고 그 기억 장애를 아주 호소하시는 분이 있으셨습니다. 내가 아무래도 이거 치매가 이렇게 일찍이 오는 수도 있습니까? 하고 상담을 해왔습니다. 도저히 너무나 처음에는 그냥 좀 깜빡깜빡하고 냉장고 앞에를 갔는데 왜 내가 냉장고 앞에 뭘 가지러 왔는지 몰라서 가만히 서서 기억을 하다가 기억이 도무지 깜깜하게 안 나니까 다시 먼저 있던 자리에 가서 다시 음식을 만들다 보면은 아, 내가 이거를 가지러 저쪽 냉장고에 갔었구나 하고 다시 가서 가지고 오는 이런 정도에 지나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너무 심해서 이러다가는 정말 내가 큰일 나겠다 이래가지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을 전부 나열을 해서 보니까 이렇다 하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분은 겨울이면은 집 안에다가 나무 스토브를 켜고 있습니다. 그런데 옥외 활동을 봄서부터 가을까지 농사를 할 때는 매일같이 했지만 겨울이 되면은 옥외에 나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의사한테 가서 종합진찰을 받고 여러 가지, 근데 insurance가 또 없거든요. 50 초반인데. 그래서 운동을 매일같이 3, 40분씩 활보하는 것을 아침 식사 전에 맑은 공기와 햇살을 받으면서 매일같이 주말을 빼고는 운동을 하도록 권했습니다. 이분이 워낙 다급하니까 그렇게 했습니다. 불과 한 달이 지나지 않아서 기억이 굉장히 좋아지고 석 달 되니까 아주 좋아졌고 그해 겨울은 독감도 걸리지 않고 굉장히 좋아졌다는 그런 보고를 받았습니다. 운동 하나, 어떤 분은요 또, 내가 건망증이 너무 심해요. 예, 정말 무엇을 어디다 뒀는지 도무지 생각이 안 나서 맨날 찾고 쩔쩔매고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합니다. 생활 습관을 쫙 자고 깨고 먹고 하는 모든 것을 해보니까요. 이분은 좀 스트레스가 있어가지고 과식을 하는 습관이 있어요. 음식을 안 먹을 땐 안 먹어도 먹을 적에는 아주 왕창 폭식을 하는 그런 습관이 있고 배고픈 것을 견디지 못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아마 이분이 정서신경이 좀 좌절되어서 먹는 것하고 좀 싸우는지 않는가 하는 그런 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식을 하도록 권했고 간식은 일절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채식을 하고 육식을 하시던 분이니까 깨끗한 생선의 살만 그것도 낮에 저녁이 아니라 그렇게 잡수시도록 그렇게 모든 먹는 생활 습관을 많이 바꾸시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와우, 이분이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건망증을 안 알아보신 분은 모르지만 건망증을 알아보신 분은요, 자, 이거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는 데는 참 황당하고 다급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진지라 이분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물론 다른 것도 건강한 삶에서 8가지 생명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런 것도 다 좀 다듬어서 하기 시작했는데 이분도 얼마 아니 가서 기억이 다시 좋아지고 중년의 삶을 잘 지낼 수 있게 되셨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여기 어느 학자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첫째로, 건망증의 첫째로 생활 습관에 대해서 하셔야 할 거는 규칙적으로 매일같이 옥외에서 30분 이상씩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경험적으로 보건대 보통 좋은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매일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옥외에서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포츠센터의 실내 운동은 신선한 공기가 없고 또 햇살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건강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사는 건강한 삶에 보시면은 건강한 식사법에 대한 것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신선한 과실, 신선한 야채, 그리고 전곡, 이것은 그리고 씨앗이나 넛, 유리하고 있는 정제한 기름이 아니고 정제한 전분이 아니고 이렇게 우리 증조 할아버지 세대에서 즐기시고 나이가 많으셔도 노망이 들지 않으셨거든요. 또 건망증도 없으셔서 우리 할아버지로 말하면은 정삼품벼슬을 하고 은퇴를 하셨다는데 83세에 중풍이 활 5중을 다 마치고 산에서 내려오시다. 그날 임금님하고 같이 활을 쏘시고 내려올 때에 그 산 중턱에서 중풍이 나셔서 3일 앓고 그대로 쉬셨다고 우리 어머니 늘 말씀하시거든요. 이렇게 다 기억력이 좋고 아주 건강한 그런 삶을 누렸습니다. 오늘날은 가공식품, 그 다음에 음식이 너무나 풍요롭고 과식하기에 아주 똑알맞은 음식을 먹기 때문에 우리가 뇌가 필요로 하는 양분이 고루고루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뇌신경을 활발하게 매일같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공부는 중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을 마치고 대학원까지 마치면은 모든 공부는 졸업한 것이 아닙니다. 그때로부터 이제 모든 학문을 할 수 있는 기초를 닦아놓은 것 뿐입니다. 저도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를 병원에서 다 마친 다음에 이것이 이제 기초적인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에 나는 이제부터 계속 적어도 하루 1시간 이상, 3시간 그 정도씩 책을 봄으로써 나의 학문의 깊이와 넓이와 그 이해를 아주 돈독히 해야 되겠구나 하고 지금까지도 책이 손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아마 아직도 제가 공부를 할 수 있고 정신 활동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억이 그래도 요만큼 유지가 되지 않는가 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신 활동, mental activities, 이거는요, 새로운 것을 매일 배우고 책을 매일 읽으시고 새로운 언어를 배우시며 컴퓨터도 배우시고요, 악기를 또 배우는 거, 이러는 것들은 다 미국 사람들은 그 퍼즐을 하지요. 우리는 좀 더 유용한 책을 읽음으로써 정신노동을 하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좌우간 어떤 종류에든지 정신운동을 하는 것은 대단히 이 기억력에 건망증을 치료하는 데 아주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건망증은 그 증세가 치매나 노망의 전구 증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라이프스타일을 바꾸고 이렇게 해서 한 3개월, 6개월 해서 호전되는 감이 보이지 않으면 그때는 의사한테 가서 종합진찰을 해서 그 이면에 무슨 큰 문제가 따라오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지만, 처음에는 여러분 손이 미치는 곳에서 간단한 이런 것을 바꾸심으로써 크게 유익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이 있을 경우에 우리의 기억력은 대단히 나빠서 건망증이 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을 여러 책에서 말하기를 고혈압, 당뇨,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먹는 투약들, 그 다음에 Parkinsonian disease, 그 다음에 아주 피곤증, 만성 피곤증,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암, 그 다음에 뇌염, 뇌막염은 막에 생기는 거고 뇌염은 뇌세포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바이타민 B 부족증, 그것도 특히 folic acid라고 하는 그것이 부족할 때에, 그 다음에 자가 면역 증세 중에서도 루푸스라고 하는 거요. 뭐 많습니다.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월경 전구 증세를 호소하는 분 있죠. 네, 월경 전구 증세도 기억 장애에 크게 기여하고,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지 않고 높거나 낮을 경우에, 그 다음에 바이타민 B12 부족증입니다. 이러니까 우리 뇌의 호르몬 신진대사가 적지 않게 우리의 기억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듣는 것, 우리가 보지 않고 확실히 무엇을 정보를 받아들여서 저장하지 않는 한 기억이 좋으리라고 기대하실 수가 없으시겠죠. 또 우리가 들을 때에 청각이 깨끗하기 때문에 분명한 것을 듣고 다 그것을 이해하고 판단해서 입력을 시켜야 기억이 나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러니까는 만일 여러분이 시력이 안 좋다, 청각이 안 좋다 하면은 반드시 가셔서 안경을 적당히 맞춰서 쓰시든지 아니면 이 귀도 청각 보조를 할 수 있는 거를 하시든지 그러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피곤증, 두말할 것 없지요. 우리가 어떤 때 피치 못할 일이 있어서 잠이 부족했다든가 대단히 과로해서 피곤하다든가 하면은 모든 것이 우선 배우고 뭐 하는 일이 귀찮고 이 정신 노동을 하기가 싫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미 저장한 것도 그렇게 깨끗하게 필요로 할 때에 딱딱 기억에 상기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피곤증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수면이지요. 네. 우리 미국 생활에 이 현대 문명의 이기를 탄 큰 도회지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요, 거의가 다 잠이 부족하십니다. 또 아침에 제 시간에 일어나서 출근하셔야 되는데 속잠이 깨질 않아서 눈이 그렇게 맑게 떠지지 않고 경쾌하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드십니까? 커피를 잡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은 대단히 우리를 수면 부족증으로 속사람의 속잠이 깨지 않고 그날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기도 전에 우리는 벌써 기억력이 대단히 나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피곤증의 첫째는 good night sleep. 아주 10시부터 12시 정밤중을 중심으로 적어도 두세 시간 전에 잠자리에 드셔서 아침 5, 6시까지 아침잠도 왜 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시간이 어떻게 그것이 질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12시 전과 12시 이후에 아침잠까지 충분히 주무셔야 기억력이 아주 좋아지십니다. 그 다음에 너무 과로를 많이 하게 되면은 도저히 기억력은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간은 반드시 정한 시간에 주무시고 정한 시간에 일어나시는 것이 대단히 건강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건망증이 있으신 분은 특히 스크린 앞에서 시간을 적어도 잠자리에 드시기 2시간 전에는 안 앉아 계신 것이 좋습니다. 물론 부득이해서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는 TV 앞에서 뉴스를 보시는 분도 있지만 그런 것도 삼가셔서 정말 기억력이 좋아지기를 바라신다면은 그런 것도 정한 낮 시간에 컴퓨터 안에서 신문을 들춰보면서 뉴스를 확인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그 다음에 우리 뇌 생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요. 약품을 대단히 싫어하는 것이 우리 뇌입니다. 그러니까 뇌는 어떤 이물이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혈액 가운데 있는 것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뇌신경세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는 어떻게 영양이 공급되느냐 하면 blood barrier라고 해가지고요. 혈액이 돌면서 거기에 몇 개의, 세 개의 막이 있어서 그거를 통과하면서 산소가 보급되고 영양분이 보급되어서 뇌액에 모든 양분이 들어가면 그 애기 배신분의 뱃속에서 애기는 양수라는 물에 떠서 사는 것처럼 이 뇌도 물에 떠서 뇌액에 떠서 살지 피가 거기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통과 못하는 많은 물질이 있기가 천만다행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증에 대한 painkiller, 통증에 대한 약을 먹는다든가 또는 염증을 없애는 그런 특히 만성적으로 관절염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약을 잡수시다든가 엘러지로 인하여 항히스타민제를 쓰신다든가 또 우울증에 대해서 anticholinergic 계통의 약을 쓰신다든가 또 그 잠이 문제가 되셔서 그런 어떤 신경 안정제나 수면제를 잡수신다든가 고혈압의 beta blocker, 요즘은 alpha blocker도 나와 있죠. 그런 거를 사용하신다든가 이런 모든 거, 그 다음에 페인, 통증을 이거 하기 위해서 opium 계통, 네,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이 모든 것은 우리 기억을 아주 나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그 이외에도 우리의 기억에 문제가 되는 것들은요, 뭐 자세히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우울증. 우리가 우울증은 반드시 자기 자신이 의지로 우울증을 퇴치해야 됩니다. 약을 먹어서 퇴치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울증을 가장 좋은 천연치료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맨발을 벗고 새파란 잔디, 풀에 사뿐히 사뿐히 걸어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몸에 필요 없는 여러 가지 그 전기들이 다 이 음이온, 이 땅의 표면이나 이 잔디는 음이온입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이 다 그리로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뇌가 다시 소생하고 쉼을 얻습니다. 또 우리가 밤에 잘 적에는요, 이 지구 표면에도 자장이 있고 우리 몸 표면에도 자장이 있는데요. 우리가 지구 표면에 가까이에서 잠을 자면 잘수록 이 자장끼리 서로 밤에 자는 동안에 공명합니다. 그럴 때 뇌가 다시 새롭게 조율이 되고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 비치에 가서 그 시세밭을 그대로 맨발 벗고 걷는다든가, 그 다음에 졸졸 흐르는 맑은 개천이나 이런 바닷가에 발을 담그고 거기서 발을 씻는다든가, 이거는 정신, 뇌 건강에 보통 좋은 게 아니고 우울증이 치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푸른 숲 사이, 나무의 숲 사이를 계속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아니면 실크나 뭐 이런 거 조금 하고는 그럼 걸으면 이 머리카락은 다 이게 안 떼납니다. 거기는 음이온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아주 우울증을 치료하는 데는 대단히 좋은 엄지손가락을 꼽는 천연치료제입니다. 그 다음에 불안과 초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다 우리의 기억력을 대단히 나쁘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활보를 함으로써, 활보는 거의 뛰는 것과 걷는 것과 중간 정도로 빨리빨리 걷는 것입니다. 내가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린 데를 한번 가서 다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정보를 한꺼번에 짧은 시간에 너무나 많이 받아들이면 우리 뇌도 체합니다. 예? 우리가 음식을 막 급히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체하지요. 그러고 보니까 참 다음번에는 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너무 많습니다. 위염은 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음식을 잡수시며 어떻게 해야지 근본 치료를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번에는 말씀드리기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뇌도 모든 정보, 모든 학문을 소화시킬 시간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은요, 모든 이 지식을 소화시킬 시간이 없이 컴퓨터 안에서 허겁지겁하고 받아들이는데, 과연 이 뇌가 저거를 얼만큼 소화를 시키면서 자기의 일생 살아가는 데에 지식의 보화로서 영구 기억에 저장할 수가 있을까? 그 다음에 자기가 필요할 때 정말 하나하나가 그때그때 아주 정확하게 기억에 상기됨으로써 모든 다가오는 일들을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겠는가? 참 걱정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부터 젊은이들이 이런 스마트폰 그 적은 거, 그리고 그 아이들의 시력이 참 걱정스럽습니다. 그렇게 시력을 낭비해서 저 눈 하나를 가지고 일생을 살아갈 때에 이 다음에 노년에도 시력이 보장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염려가 되죠. 요 스마트폰을 놓고 거기서 또 말하지 않고 이렇게 또 타자를 쳐가지고 문자로다가 교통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은 2중 3중으로 센소리, 시력, 청각, 그 다음에 그 아이의 손, 이런 모든 것들을, 그리고 뇌도 시간이 필요해서 잘 이해를 하고 소화를 시켜서 입력을 함으로써 해마가 들어오는 것을 받아서 아, 요거는 어디로 보내야 되겠다, 요거는 어디로 보내야 되겠다 하고 할 때에 분간해서 저장할 수 있어야 훗날 기억이 분명히 정확하게 떠오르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이게 막 엉켜서 실이 엉킨 거를 목자실은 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명주실 엉킨 거는 참 풀기가 어렵습니다. 한번 우리 할머니 반지그릇을 제가 어렸을 때 보니까요, 명주실 이 한 묶음이 엉켜서 그냥 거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할머니 내가 이 명주실 풀어드릴까요? 그랬더니, 야, 네가 그걸 어떻게 푸니? 나도 못 푸는데. 내가 할머니 해볼게요. 아, 그러렴. 그래서 그걸 가지고요, 실패 하나를 가지고 올라가서요, 다 풀어서 갖다 드렸더니 할머니가 놀라시더라고요. 그때가 내가 해방되기 전이니까 7살? 많이 됐어요. 8살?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인내가 참 많구나. 시작하면 꼭 마치려고 하고, 그래서 우리는 침착하고 조용하고 안정되어서 모든 정신노동을 하고 입력을 시킴으로써 우리가 기억이 아주 정확하고 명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몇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꼭 하심으로써 건망증을 퇴치하여 맑은 정신과 필요할 때 필요한 것이 꼭 기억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